주사는 얼굴에 홍반, 붉어짐이 발생하는 만성적인 염증성 충혈성 질환입니다. 이제 안면 홍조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질환인데 주사는 여러 단계를 거쳐서 발생하게 됩니다. 초기에는 단순하게 이제 홍반, 붉어짐이 가끔 간헐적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염증성 구진, 그리고 농포 이런 것들이 이제 발전을 하는데 이 과정까지는요, 단순 안면 홍조나 여드름으로 오인을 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발전을 하면 더 큰 염증성 결절, 그 다음에 염증 부위 직경이 크고 딱딱하고 누르면 아프게 되죠. 그리고 염증성 결절이 더 발전을 하면 피지선과 결체 조직이 증식이 돼서 모세혈관이 확장되고 모공이 확장되고 이제 피부 표면이 그로 인해 이제 귤껍질처럼 우둘투둘한 상태로 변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발전을 하면 합병증으로 결막염과 같은 안과 질환이 동반되기도 하는 것이 주사의 발전 과정입니다. 주사 환자분들 중에 가끔 눈이 충혈되거나 따갑고 불편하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마도 주사의 합병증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여드름인 줄 알았는데 얼굴이 전반적으로 붉어지고 면포가 아닌 구진이나 농포로 발생을 하면서 또 잘 낫지 않고 만성적으로 진행한다면 단순 여드름이 아니라 주사가 아닌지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주사의 원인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진 것이 없지만 1차성 주사, 2차성 주사로 구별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2차성 주사는 다른 피부 질환에서 초래되는 주사죠. 대표적인 질환이 여드름과 지루성 피부염인데요. 여드름에 사용하는 이소트레티노인 제제나 이제 화학적인 필링 후에 이제 피부 장벽이 예민해져서 주사가 생길 수도 있고요. 지루성 피부염이나 다른 피부 질환에 쓰는 스테로이드 외용제가 이제 무분별하게 사용한 후에 이제 주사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때문에 이제 얼굴에 발생하는 피부 질환이라면 약물의 사용은 조금 신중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약물이나 다른 질환에서 유발되는 경우가 아닌 1차성 주사는 주사의 원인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지만 여러 가지 가설이나 인자가 원인이 아닐까 고려되는 정도가 있는데요. 유전적인 소인이라든지 내분비계 이상이라든지 국소적인 감염이라든지 혈관 조절 기능의 장애라든지 여러 가지 인자가 주사의 원인으로 고려가 되고 있죠. 근데 조금 특이한 요인으로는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이런 것의 감염을 동반한 위장관 질환이 주사의 원인이라는 학설인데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위장관 질환을 동반하고 그로 인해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들이 분비되면서 피부의 염증을 야기시킨다라는 그런 설입니다.
만성적인 피부 질환은 체질의 관점에서 식이나 생활관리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이 피부 건강법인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가 주사의 원인이다라는 것과 어떻게 보면 맥락을 같이 할 수도 있겠습니다. 실제로 주사 환자분들을 보면 체질에 맞지 않는 무분별한 식이를 이렇게 하셨을 경우에 염증이 악화되죠. 그리고 소화불량이나 설사 등이 동반될 때 주사가 악화되는 것을 보면 식이나 생활관리를 치료와 병행하지 않는다면 주사는 호전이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난치성 질환인 주사, 치료 방법으로는 항생제, 메트로니다졸, 스테로이드, 이런 것들을 경구용, 먹거나 혹은 외용제로 사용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지만 서양의학적인 치료법 자체가 이제 성공적인 치료법을 기대하기보다는 악화나 합병증을 예방에 목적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반응을 잘 안 한다는 얘기죠. 혈관 확장을 또 치료한다는 목적으로 레이저 같은 것들을 시술을 종종 행해지긴 하는데, 간혹 보면 레이저 시술 후에 피부가 더 붉어진다거나 예민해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것 또한 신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안면 홍조를 유발하는 대표적인 질환인 주사, 이제 정확한 진단을 통해 초기 진단을 놓치지 않고요. 체질에 맞는 치료와 생활 관리가 병행될 때, 그리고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하면서 내부 염증을 이렇게 해결할 수 있을 때, 그때 이제 치료가 효과적입니다.